고려시대 당나라에서는 고려 사람은 새끼를 낳은 고래가 미역을 뜯어먹는 것을 보고 산모에게 미역국을 먹인다라고 기술했다고 하는데요. 미역국을 먹으면 부족해진 수분과 미네랄을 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려시대에도 현명한 우리의 선조분들께서도 미역에 훌륭한 영양소가 다량 포함되었다는 것을 아셨는가 봅니다. 바로 미역에는 엽산, 아연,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에이, 씨, 이, 케이 등 많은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특히 비타민의 함량이 높아 일 회 섭취 시 하루 권장 섭취량의 이십 퍼센트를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미역을 잘못 먹으면 암에 걸린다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미역, 다시마, 톳 등 해조류를 매일 먹는 폐경 후에 여성에게 갑상선 암 발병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데, 지금부터 미역이 우리 몸에 어떤 효능이 있고 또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미역은 장기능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미역을 물에 불리면 미역 표면에 미끈미끈한 점액질이 생기는데요. 이건 미역 속에 알긴산 성분 때문입니다. 미역을 불렸다 씻을 때 바락바락 문지르면 이 미끈미끈한 알긴산 성분이 더 많이 나오면서 미역이 부드러워지는데, 알긴산은 중금속 같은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하게 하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요즘 체중 조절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알긴산은 수분을 흡수하고 팽창하면서 포만감을 주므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과식을 줄이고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당뇨와 심혈관 질환 등 각종 성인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미역에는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한데요. 요즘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야 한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당뇨, 고지혈증, 혈압 등 성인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식이섬유 부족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성인병은 중년 이후 성인에게 생기는 병인데 요즘에는 점점 발생 연령이 낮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가공식품을 많이 먹고 칼로리 섭취가 지나쳐 비만이 생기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성인병에는 고혈압, 동맥경화, 당뇨병, 심장병, 뇌졸중, 골다공증 등이 포함됩니다. 그런데 이 성인병은 언제 왜 생겼는지 정확히 알 수 없이 조용히 다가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젊을 때는 건강한 신체 덕분에 잘 버티던 위험 요소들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신체 능력이 떨어지면서 생기는 일이 대부분입니다. 원인으로는 잘못된 식생활, 운동 부족, 술과 담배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생기는데요. 어느 한 가지 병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두세 가지가 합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인병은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한데요. 담배는 무조건 끊으시고 술도 끊으면 좋은데 힘드시다면 꼭 절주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도 줄이고 꾸준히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먹을 것에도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좋은 음식을 먹어야 건강이라는 선물이 찾아오는 것 모두 잘 아실 텐데요. 좋지 않은 음식을 먹으면서 몸이 건강하길 바라는 건 욕심일 뿐만 아니라 실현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 중년건강티비에서 건강한 식재료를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고 있는 것이지요.
다시 미역 얘기로 돌아가 보면 미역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은 혈당을 조절하고 산화 스트레스 발생을 막아 체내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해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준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미역에는 칼슘도 풍부한데요. 나이 들어가면서 키가 준다고 하죠. 젊을 때보다 작게는 일 센티미터, 크게는 삼 센티미터까지 줄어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칼슘은 자라나는 어린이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꼭 필요한 영양 성분입니다. 그리고 칼슘이 정말 많이 필요한 순간이 있죠. 바로 출산하고 난 이후인데요. 아이를 낳고 나면 정말 온몸의 영양분이 다 빠져나가죠. 이럴 때 미역국을 먹으면서 다시 힘을 내고 모유 수유도 하면 아기에게도 좋은 영양분을 많이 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칼슘이 부족하여 칼슘 보충제를 다량 섭취하다 보면 변비가 생기기 쉽고 소화불량이 생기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칼슘을 미역과 같은 식품 형태로 먹게 되면 용량은 좀 부족해도 소화장애가 안 생기고요. 특히 미역에는 위장을 보호해주는 성분이 있어 편안하게 칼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역이 좋다고 많이 먹으면 오히려 갑상샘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성인의 하루 요오드 섭취 권장량은 백오십 마이크로그램이고 삼천 마이크로그램을 넘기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는데요. 요오드가 부족해도 갑상샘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과잉 섭취에도 갑상샘염이나 갑상샘 저하증 같은 갑상샘 질환에 걸릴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갑상샘은 우리 몸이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우리 몸이 얼마나 빨리 움직일지 조절하는 호르몬을 만드는데요. 이 호르몬이 부족하면 우리 몸이 느려지고 쉽게 피곤해지며 체중이 늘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많으면 몸이 너무 활발해져서 체중이 줄고 가슴이 두근거리며 안절부절 못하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미역국 한 그릇에는 평균 칠백 마이크로그램의 요오드가 들어있고 하루 세끼 미역국을 먹으면 요오드 하루 권장량의 배를 섭취하게 됩니다. 그러니 미역국을 드실 때는 하루에 한 번만 드시고요. 이 요오드는 미역 외에도 해조류에 많이 들어있으니 참고하시고 적당량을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도 미역 섭취를 자제해야 하는데요. 미역에는 칼륨이 풍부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항응고제와 와파린을 복용 중이라면 미역에 다량 함유된 비타민 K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으니 섭취를 줄이는 게 좋습니다. 또한 칼슘의 과한 섭취를 피하기 위해서 녹색 채소와 미역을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미역국을 끓일 때는 파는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미역과 파의 영양궁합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파에는 인과 유황 성분이 있는데 미역과 함께 먹으면 미역 속 칼슘이 파의 인과 유황을 중화시킵니다. 즉, 칼슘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걸 방해하는 셈인 것입니다. 미역과 파는 둘 다 미끈거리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알긴산 성분 때문입니다. 미끌미끌한 걸 같이 먹으면 식감도 좋지 않아서 미역국에는 파를 넣지 않아야 됩니다. 미역국을 끓일 때 참기름으로 미역과 고기를 달달 볶기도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되도록 참기름으로 음식을 볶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이유는 참기름은 발연점이 낮은 만큼 열을 가할 경우 발암물질이 생길 위험이 크다는 건데요. 보통 음식을 볶을 때 온도는 백이십 도에서 이백 도 사이인데 참기름 발연점은 백육십 도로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참기름으로 재료를 볶을 때 기름의 발연점이 높아지면 연기가 나기 시작하는데요. 그 순간부터 발암물질이 생성되며 산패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미역국을 끓이면 좋을까요? 고기와 미역을 참기름이나 들기름으로 볶는데 기름이 타지 않도록 주재료인 미역을 먼저 냄비에 넣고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살짝 둘러서 낮은 온도에서 볶아주세요. 미역은 미역귀, 미역잎, 미역줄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부분마다 조금씩 다 다른 영양소와 효능이 있는데요. 미역귀는 미역의 뿌리 부분을 말하는데요. 미역에서 가장 두꺼운 부분입니다. 미역귀에는 알긴산 성분이 풍부한데 알긴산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미역귀에는 칼륨, 마그네슘, 철분 등 다양한 무기질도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고 마그네슘은 신경과 근육 기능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철분은 혈액 생성과 산소 운반에 필수적인 영양소랍니다. 미역귀는 미역 중에서도 가장 쫄깃쫄깃한 식감을 자랑하기 때문에 무침이나 샐러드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미역잎에는 요오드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미역잎에는 피부 건강에 좋은 비타민과 항산화물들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미역줄기가 있는데요. 미역줄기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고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미역줄기에 들어있는 알긴산은 몸속 중금속을 흡착시켜 배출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오늘은 미역의 효능과 미역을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올바른 방법으로 미역 드시면서 건강한 하루하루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